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죠. 그리고 연말이고 연초고 하다 보면 카운트다운 셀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어야 될 것만 같고 왜 나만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없느냐에 대해서 생각하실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망각하시면 안 되는 건 여러분들은 수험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외로움을 타실 분들을 위해서 연애를 과연 수험생은 해도 될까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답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수험생분들이라고 한다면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현 상태를 유지한다는 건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헤어지지 않는 것이고요. 없으신 분들은 새로 만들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새로 만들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시장 내에서 만들지 않는 거예요. 공부하다 눈 맞는 것보다 가장 영양가 없는 것도 없습니다. 제 경험을 잠깐 얘기해 드리자면 저는 이제 수험 기간이 뭐 그렇게 짧지는 않았었는데 그 기간 동안에 시작과 끝을 함께한 남자친구가 있었습니다. 꽤 오래 사귀었기 때문에 한 4년 넘게 연애를 했었고 그때 남자친구는 이미 입사를 했었고 저는 계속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신분이 조금 달라지게 되면 그때부터 이 커플에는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분은 이제 사회에 나갔잖아요. 그리고 뭐 한 달에 몇백만 원씩 월급도 받고 이러니까 뭐 여자친구한테 뭐도 사주고 싶고 뭐 기념일도 뭐 근사한 데서 보내고 싶고 하는데 저는 맨날 추리닝 입고 공부하는 학생이니까 노량진에서 컵밥 먹고 그리고 그 자판기 커피 뽑아 마시면 그게 제일 행복하고 이런 사람인데 갑자기 기념일에 무슨 지갑을 사준다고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부담스럽고 난 사줄 수 있는 것도 없는데 그래서 나 합격하면 그때 다시 하자. 그렇게 4주년도 지나갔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2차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이 본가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 내려간 한 달은 제가 유예생 시절에 3유예를 남기고 마지막인 한 달이었어요. 그래서 6월 초에 본가로 내려가서 거기서 고딩들과 함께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저는 이제 1차 시험 때도 그렇게 해서 최종 합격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2차 시험 때도 내려가서 공부를 했죠. 근데 사실 한 달 동안 여자친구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으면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와서 밥이라도 사주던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딱 한 번 왔어요. 아, 그리고 본가로 내려온 다음부터 이게 연락이 굉장히 형식적으로 오는 거예요. 나 출근해, 뭐 점심 먹어, 퇴근해, 야근이다, 공부 열심히 해, 이렇게 뭐 한 5번의 연락 정도가 왔었던 것 같고 그때부터 이제 아, 이게 헤어지는 것 같다, 우리 오래 만나기도 했고 이제 그만할 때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돌이켜 생각하면 몸이 멀어져서 마음이 멀어진 것도 있었겠지만 그분도 이제 한계가 온 것 같아요. 얘를 언제까지 내가 수험생활 뒷바라지를 해줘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언제까지 고시반 데려다주고 간식 넣어주고 이런 걸로 뭐 연애를 지속할 수도 없는 것이고 내가 연애를 하는 동안 얘는 계속 공부만 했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겠죠. 근데 저는 3유예생이었고 시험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저는 인생 바쳐서 공부한 시험인데 슬퍼할 틈이 어딨어요. 그때 제가 남았던 과목 중에서 가장 힘들었던 과목이 원가회계였고 그리고 제일 불안했거든요. 그래서 이별의 이런 아픈 마음은 원가회계로 승화를 했습니다.
직장인과 수험생뿐만 아니라 1차생과 2차생이라든지 그런 신분이 조금 달라지는 것만으로도 같은 수험생이라고 할지라도 계속해서 관계를 유지해 가기는 조금 어렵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가장 좋은 건 같이 시작해서 같이 1차 붙고 같이 2차를 졸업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또 2차도 누구는 1유예생이고 누구는 4유예생이고 하면 이것도 쉽지 않게 되죠. 분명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수험생들인데 연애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시작했으면 그럼 이제 현상 유지를 위해서 최대한 싸우지 말고 루틴을 지키는 그 날에, 쉬는 날에 같이 쉬고 그 다음에 나머지 날에는 같이 확 달리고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좋은 거는 현상 유지를 하면서 싸우지 않는 거, 만약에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수험 생활을 하면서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없어서 외로운 게 힘들다거나, 왜냐면 공부하면서는 멘탈적으로도 굉장히 약해 있기 때문에 누군가 의지할 대상이 없을 때는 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수험생활 하면서 아니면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이제 분명히 싸우는 그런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공부에 영향을 미치는 거, 그것도 걱정이 되고 또 힘든 부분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든지 간에 있어서 이 어려움은 이 합격하고 나면 별것도 아니고 금방 지나가는 일들이니까요. 빨리 합격하셔서 외로우면서 힘들어하는 것과 또 연애를 하면서 <laughs> 공부하면서 힘든 것들 빨리 탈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건요, 지금 연말이다 뭐 크리스마스다 하다 보니까 이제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없으신 분들은 외롭다고 더 느끼실 수도 있어서 뭔가를 만드시고 싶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시고, 또 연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뭐 너무 놀고 싶으니까 그 공부하기 싫은 이런 마음이 드실 수도 있으실 것이고, 그래서 한번 이 주제를 가져와 봤는데요. 결론은 없으신 분들은 이 시기 잘 공부로 승화해서 극복하시고 지나가시고, 그 다음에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시험 얼마 안 남았으니까 현상 유지를 계속 하시면서 공부에 더 매진하시길 바라겠습니다.